업소용 냉장고부터 캠핑 냉장고까지 다양한 냉장고를 한눈에 살펴봅니다. 프리오, 알피쿨, ThinkLife, 루베크 등 브랜드별 특징을 비교 분석합니다. 냉장고 선택에 도움을 드립니다. 5위입니다. 주방 공간을 효율적으로 만들어줄 프리오 냉장고. 김밥, 토핑 등 신선함이 중요한 음식들을 위한 맞춤형 냉장고로 작업대와 냉장 기능을 동시에 갖춰 편리함을 더합니다. 지금 바로 확인하세요. 4위입니다. 놀라운 혜택, ThinkLife 2023년 신형 캠핑용 차량용 냉장고를 파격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대용량 이동식 냉동고를 관세 포함 17만 9천원에 득템할 기회, 캠핑의 즐거움을 더하세요. 3위입니다. 알피쿨 TA45L 차량용 냉장고 블랙 브라운 모델을 놀라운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23% 할인 혜택으로 22만 5천원의 다용도 냉장고를 득템할 기회, 시원한 음료와 신선한 식재료를 위한 완벽한 선택입니다. 2위입니다. 21센추리 업소용 제빙기, 정수 필터로 깨끗한 얼음을 전기종 호환으로 편리하게 사용하세요. 지금 10% 할인된 99,000원에 만나보세요. 1위입니다. 루베크 차량용 냉온장고 RU-705CAR, 지금 구매하면 33% 할인, 넉넉한 수납과 저소음, 저전력으로 편리하게 사용하세요. 시원함과 따뜻함을 모두 제공하며 열 손실 방지 기능으로 효율적.